자, 어떠한 연습을 해주시냐면, 자, 훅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백스윙을 가서 이렇게 손에 릴리즈, 이렇게 손을 감아주는, 우리 릴리즈를 해라, 채를 돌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지나치게 몸의 회전보다 이게 빨리 돌아서 훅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이런 분들은 어떠한 연습을 해주시냐면, 어드레스 똑같이 서주고 백스윙까지 그대로 갔으면, 자, 몸은 똑같이 돌리지만 클럽을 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 페이스면을 타겟 쪽으로 그대로 쭉 보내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절대 치고 나서 닫아주면 안 돼요. 이렇게 훅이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윙하게 되면 채가 더 빨리 닫혀서 왼쪽으로 미스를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어드레스를 잡아주시고 그 상태로 쭉 갔으면 몸은 돌지만 페이스는 그대로. 그래서 약간 공이 오른쪽으로 가도 괜찮으니까 이 훅이 많이 돌려서 왼쪽으로 훅이 나셨던 분들은 몸을 돌리지만 페이스는 그대로 공을 치고 나서 한 이 매트가 끝나는 지점까지 채가 반드시 가서 피니쉬까지 만들어 주시는 연습을 해보세요. 어드레스 똑같이 잡아주고 그대로 가서 그대로 페이스를 닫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페이스를 유지를 한다. 이 왼쪽 손목과 왼쪽 페이스면을 똑같이 왼쪽 손등과 이 페이스면을 몸을 돌지만 그대로 유지해서 피니쉬까지, 자, 손등과 페이스면을 그대로 유지해서 피니쉬까지 가준다. 자, 연습장에서 드라이버를 가지고 이러한 연습을 하신다면 더 좋은 비거리와 방향성을 만드실 거예요.